어제는 가을비가 많이 내렸어요. 오전에는 택배 준비를 마치느라고 시간을 많이 보냈고 작업이 완료된 고야나무를 포장을 해서 횡성에 배달을 하기로 했습니다. 이 고야나무는 노란 고야나무 하나와 밀고야나무 하나인데요. 싣고 간 곳은 둔내면입니다. 도착지에 갔을 때는 해가 저물어서 사진을 찍지는 못했지만 그 주택에 머물고 계신 분을 바라보고 주변을 살펴봤는데요. 너무 깨끗하고 보기 좋게 집단장을 하고 사시는 분이 있었습니다. 내가 도착했을 때는 미리 나와서 마중을 해주셔서 길 안내를 받은 사람으로서 기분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고야나무를 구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피스!